자, 2026학년도 경찰대학교 수학 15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Y는 루트 2라는 직선 위에 A점이 있다는 거죠. 자, 이거 좌표 평면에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자, 좌표 평면을 일단 그려놓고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루트 2x는 뭡니까? 루트 2x는 루트 2x가 되겠죠. 그 요 위에 뭐가 있단 말입니까? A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B는 어디 있다면 B는 Y축 위에 있는데 B는 Y축 위에 있는데 요 거리가 루트 3 되는 지점에 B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P는 어디냐면 뭡니까? P는 어디 있냐면은 P가 요거리, 요거리, 요거리 전부 같은 뭡니까? 그런 지점에 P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P가 지금 보면은 뭡니까? 요 삼각형의 외심이라는 얘기죠. 외심은 뭡니까? 변을 수직 2등분하는 점이죠. 수직 2등분하는 선상에 P가 있으니까, 자, A의 좌표를 A라면 A 루트 2A가 될 거고, 그죠? 그러면 P의 좌표는 X에다가 똑같은 위치에 있으니까 루트 2A가 될 거고, B는 뭡니까? 여기 B는 요거의 두 배가 되는 거죠. 수직 2등분 했으니까. 그러니까 B의 좌표는 뭡니까? 0에다가 2 루트 2A가 되는 거죠. 자, 그럼 뭡니까? AB 사이의 거리가 루트 3이니까 제곱은 3이 되는데, 거리는 A에서 0 빼주면은 A에서 0 빼주면은 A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뭡니까? 다시 2 루트 2A에서 루트 2를 빼주면 루트 2니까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A의 제곱에서 3A의 제곱했죠. 그럼 3A의 제곱이 3이니까 A 제곱이 1이라서 A가 1이라는 거죠. 그럼 좌표가, 자, 새로 다시 세팅해주면은 살짝 지울까요? 해주면 뭡니까? 여기 1 루트 2가 되는 거고, 저 A도 1이니까 이것도 살짝 지우면 뭡니까? 살짝 지우면은 0, 2 루트 2가 되는 거죠. 요점의 좌표가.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뭡니까? 여기도 A니까 지우면은 X의 루트 2가 되겠죠. 근데 뭡니까? 지금 세 개 길이가 같으니까 일단 PO의 길이를 계산해보면 PO의 길이를 계산해보면 PO의 계산해보면 X제곱 플러스 2죠. 그럼 P, 요 길이하고 뭐하고 같아야 됩니까? PA의 제곱하고도 같아야 되는 거죠. PA의 제곱은 뭡니까? 바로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잖아요. 높이가 같으니까 x좌표만 비교하면 되는 거죠. 그럼 x 제곱이니까 요거 두 개 같아야 돼요. 그냥 뭡니까? X가 뭐냐 이거죠. 그럼 x제곱은 요거 계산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죠. 그럼 양 두 개 같으려면은 x는 없어지고 그럼 뭡니까? 마이너스 2x가 1 되는 거죠. 그럼 x가 뭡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죠. 그럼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거죠. 그럼 PA의 길이는 뭡니까? PA의 길이는 뭡니까? 1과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전체 길이는 2분의 3이라는 얘기다. 그죠? 그러니까 PA 길이가 뭡니까? 지금 OP의 물론 PA의 길이나 PO, OP의 길이 같은 거죠. 그러니까 OP의 길이 같은 거죠. 그래서 2분의 3에다가 자, 그럼 여기, 자, 이 각을 지금 시타라고 한 거죠. 이 각을. 자, 이 각을 시타로 한 거는 뭡니까? 자, 코사인 세타의 값은 뭡니까? 벡터끼리 비교하면 되는 거죠. 그럼 지금 OA 벡터의 크기에다가 OB 벡터의 크기에다가 OA와 OB의 내적을 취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OA 벡터의 크기는 뭡니까? OA 벡터의 크기는 지금 뭡니까? 이게 1 루트 2니까 뭡니까? 제곱하면, 제곱해서 다음에 5죠? 2, 아, 3이죠. 3.
3이죠. 크기는 루트 3이죠. 루트 3이고 OB의 크기는 뭡니까? 이게 OB의 크기는 2 루트 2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거죠. 그죠? 곱하기 2 루트 2라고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뭡니까? 서로 내적 해주면 뭡니까? 이게 자, 요거 내적 해주면은 지금 0이니까 0이고 이렇게 해주면 뭡니까? 2 곱하기 2, 4 되는 거죠. 4. 4 돼서 이 약분되고 나면 여기 2고, 이건 뭡니까? 이게 루트 6분의 2가 되는 거고, 여기다가 OP를 곱해주면 뭡니까? 이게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은 건 뭡니까? OP의 길이에다가 곱하기 OP의 길이에다가 OP 길이죠. 지금 OP 길이에다가 코사인 루트 6분의 2를 곱해라. OP의 길이는 뭐예요? OP의 길이는 2분의 3이고 루트 6분의 2, 루트 6분의 2를 곱하면 약분해 주면 뭡니까? 이게 6분의 3 루트 6 해서 3 루트 6이죠. 약분하면은 2분의 루트 6 되는 거죠. 2분의 루트 6. 그래서 4번이 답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간단한 계산, 코사인 시타는 뭡니까? 지금 요 상황에서 내적 쓰는 게 쉽죠. 지금 성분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성분 나와 있기 때문에 쉬운 거죠. 그래서 여기 경찰대는 기하학 따로 보고 뭐 벡터 따로 보고 안 하니까 지금 한꺼번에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를 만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문제의 뭐 키포인트는 계산만 조금 많이 하면은 이 뭐 이게 P가 외심이라는 거 뭐 깨닫지 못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면 방정식이 지금 3개, 4개 나올 수 있으니까 문자를 미수를 4개를 두고 해도 상관없는데 지금 뭡니까? 외심이라는 걸 깨닫는 순간에 그냥 x 하나만 모르는 문자가 돼버렸죠. 그러니까 뭡니까? 엄청 더 간단하게 돼버린 거죠. A와 X 문자 두 개에 관한 식이 돼버린 거죠. 처음에는 문자가 4개에 관한 식이었는데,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코사인은 벡터로 처리하면 간단하게 처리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